송파 IC인가?
맹심 없어. <coughs> 교통사고 하역 나는 디우다. 500m 앞 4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약 500m 앞 송파 IC에서 남한산성 위례 방면 좌회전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성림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호솔식당 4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약 300m 앞 복정역에서 잠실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저 앞에가 뭐냐? 네, 잠실동이죠.
호솔식당 50km.